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와 여행중개소, 여행중개소와 트래블데일리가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는 우리 여행업계 전반적인 소식들, 오늘도 찾아왔습니다. 이 동영상만 매일매일 꾸준히 시청하시면 다음날 또 그 한 주간 우리 여행업계에 몸담고 계신 분들은 어디 가서 요거 뻐꾸기 좀 날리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 가지 소식이 준비되어 있는데 먼저 헤드라인부터 좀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양무승 투어 2000 대표가 제26대 서울특별시 관광협회 회장에 당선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관광 교류, 많은 분들이 기대하실 겁니다. 이 불씨를 다시 살립니다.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투어가 푸켓 전세기 마련했습니다. 언제 출발하냐? 내년 1월 출발합니다. 아마 요거 금방 매진될 것 같습니다. 제주항공이 부산과 사이판 노선 재운항 시작을 했고요. 한국관광공사가 싱가포르 관광청과 MOU 체결했습니다. 트래블 버블 때문이겠죠. 15일부터 시작이 됐으니까. 인천공항에 중소기업 제품만 전문적으로 파는 면세점이 다시 오픈을 했습니다. 이 얘기는 곧 무엇이냐? 이제 앞만 보고 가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2021년 내나라 여행박람회가 11월 18일에 개최됩니다. 네, 내일 모레 글피입니다. 네. 아시아나항공이 3분기 영업이익 1603억 달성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하와이 아웃리거의 새 럭셔리 패키지가 선보였습니다. 럭셔리 패키지인 만큼 화려합니다. 상품 구성이. 예. 우리 같은 서민들은 이거 이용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퇴직금으로 한 50억 정도 받으시는 분들, 특수한 분들은 뭐 이 정도 껌값이겠지만 우리는 예, 참 그림의 떡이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뭐 가격을 한번 보고, 예, 그죠? 요 소식 오늘 준비가 돼 있나? 없으면 텍스뉴스 보세요. 예. 자, 11월 16일 화요일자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양문승 투어 2000 대표가 제26대 서울특별시 관광협회 서울관협이죠. 회장에 당선됐습니다. 서울관협은 15일 서울 더 리버사이드 호텔에서 2021년 제4차 이사회 및 정기대의원총회를 열고 양무승 투어 2000 대표를 차기 회장으로 선출했습니다.
조태숙 영풍항공 여행사 대표와 맞붙었죠. 맞붙었는데 54표 유효가 이제 54표 중에서 과반을 넘겨야 돼요. 그런데 첫 번째 승부 때 그냥 양무승 대표가 32표 획득했고 조태숙 대표가 22표 얻었습니다. 네. 자, 저희가 그 사실 동영상을 찍을 생각을 준비를 하고 갔으면은 깨끗하게 보내드릴 텐데 사실 동영상까지는 안 찍을 생각은 없었어요. 근데 소감을 동영상을 찍었는데 조금 흔들려요. 예, 근데 그거 조금 감안하시고 그래도 짧게나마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지지를 해주셔서 앞으로 저에게 맡기신 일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공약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실행을 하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 선거운동을 시작하면서부터 우리의 현재 처한 업계의 상황이 매우 무섭고 두렵습니다. 앞으로 코로나 이후에 어떻게 우리 업계가 살아나가야 될지, 또 지속 가능한 성장을 어떻게 구현해내야 될지 실은 제가 지난 한 달 동안 너무 무섭고 두려웠습니다. 오늘 함께 하신 여러분들의 성원을 밑바탕 삼아서 우리 업계가 다시 재도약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도록.
양무승 신임 회장은 제26대 회장으로 앞으로 3년간 협회를 이끌어 가게 됩니다. 네. 잠깐 이 양무승 회장이 어떤 좀 이력을 갖고 있으며 어떤 것들, 어떤 부분에 기대가 모아지는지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 한국여행협회 회장, 그리고 서울특별시 관광부문 명예시장, 국회 관광포럼 민간대표 등 활발한 대외 활동을 통해 여행업계 발전에 이바지해온 양 신임 회장은 엄중한 시기에 회장직을 맡게 돼서 한편으로는 두렵다고 밝혔고요. 힘을 모아서 협회 발전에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양 회장은 카타 회장 당시 여행사의 항공권 발권 수수료 부활을 위한 노력을 했죠. 그래서 지금 공정위에서 시정명령이 들어간 상태죠. 이걸 이제 최초로 추진한 게 이제 양무승 회장이었고, 카타 회장 당시. 그 다음에 카타 회장 할 때 우수여행 상품도 도입했고, 여행사 친화적 항공사 시상 등 여행업계 동반 성장을 위한 가시적인 성과를 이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새롭게 서울관협 수장이 된 만큼 조직 내 업무 추진 변화, 방향의 변화도 좀 예상이 되죠. 남상만 회장이 2006년부터 21대 회장인데 이때 올해까지 총 15년 동안 서울시 관광협회를 이끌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랜 기간 남상만 체제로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양무승 체제로 바뀌는 만큼 새로운 사업 추진과 양무승만의 색깔을 낼 것으로 업계에서는 기대하고 있고, 또 그를 뽑아준 이들도 그런 것들을 좀 기대했겠죠. 특히 양 신임 회장 스스로 전공 분야나 다름없다고 자신한 국제 교류에서도 가시적인 성과가 기대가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프랑스, 대만, 일본 등 한국의 주요 국제관광교류 국가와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어서요. 서울관광에도 이 같은 점을 좀 제대로 접목을 시킨다면 inbound 부분에서도 좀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그 서울관협 신임 회장이 이제 당선됨에 따라서 주요 협회 회장단 구성 윤곽이 대부분 이제 끝났다고 봐도 무리는 아닙니다. 한국여행업협회는 24일 총회가 있죠. 근데 이제 오창희 현 회장 단독 출마를 해서 거의 연임이 이제 확실시 되고, 관광협회 중앙회도 16일 현재 그 윤영호 회장이 단독 출마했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확정이 됐다고 보는 게 맞겠죠. 네. 그렇게 해서 대략 이렇게 해서 이제 올해 마무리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축하드리고 당선되신 그 분들 축하드리고 열심히 또 협회 그리고 우리 여행업계 관광업계를 위해서 애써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일본과의 관광교류가 언제쯤 정상화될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고, 정치적인 문제가 좀 있긴 하지만 근데 어쨌든 정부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좀 움직인다는 게 굉장히 고무적이긴 합니다. 문체부와 일본 국토교통성이 17일 날요, 한일 관광진흥협의회를 온라인으로 열어요. 그래서 양국의 관광교류 재개 활성화를 위한 협력 방안들을 논의합니다. 이제 우리가 그냥 민간 부분에서는 꾸준히 이 작업은 계속 해왔습니다. 지난 1986년에 한일 관광진흥협의회를 출범을 했었고요. 그래서 양국의 어떠한 무슨 여러 가지 상황들이 발생을 했어도 매년 꾸준히 열려온 회의예요, 사실요. 하지만 이제 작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진행을 못했고, 올해 이제 관광 교류 재개하고 관광산업 회복 논의가 필요하다는 인식을 같이 했어요. 그래서 일단 온라인으로 좀 엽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이제 싱가포르와 트래블 버블 추진 사례와 일본관광청의 관광부활을 향하여, 그리고 한국 인천의 그 스마트 관광 도시 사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일본 미에현의 열린 관광 및 골프 관광 주제로 이제 이런 토론도 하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이런 토론의 주제가 무엇인가도 중요하겠지만, 이제 왜냐면 그 협의회를 하니까 그래도 내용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런 걸 하긴 하지만 중요한 건 작년에 한번 못했는데 올해 다시 이런 얘기를 좀 해본다는 것 자체에만 의미를 좀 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여러 가지 많이 그 좀 너무 변수가 많죠. 정치적인 상황도 물려 있고. 그런데 어쨌든 관련 부서에서 어쨌든 얘기를 하니까 얘기를 하는 그 라인은 계속 유지를 해야 되고 그 라인을 통해서 뭔가 좀 얘기를 계속 해야지 뭔가 이 최소한 관광 교류에서만큼은 좀 어떤 그걸 갖고 있어야겠죠. 그죠? 모티브를 갖고 있어야 된다는 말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네. 그래서 한국과 일본의 관광 교류, 특히 한국과 중국, 한중일의 이 삼국의 관광 교류는 우리가 무역만큼, 무역, 다른 거 뭐 물건 수입하고 수출, 이거 이상으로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은 우리 여행업계에 계신 분들은 더 누구나 더 공감을 하실 겁니다. 네. 자, 하나투어가요, 대한항공편 이용해서 내년 1월 8일부터 2월 26일까지 총 15항차 주 2회 패턴으로 푸켓 전세기 상품 운영합니다. 수요일 출발은 3박 5일이고요. 토요일은 4박 6일 일정입니다. 대표 상품은 프리미어 푸켓 6일, 쇼핑센터 방문, 선택관광 등 일정을 배제하고 바나나비치 선셋 요트 투어, 마사지 같은 것들 핵심 일정만 있고, 뭐 해산물 맛집, 미슐랭 가이드 소개된 레스토랑, 현지 특식 체험하고, 예? 이렇게 여유 있게 가요. 그래서 상품 가격도 괜찮아요. 너무 비싸지도 않고 너무 막 이것도 아니에요. 184만 원대 이렇게 있어요. 자, 아시는 분들 아실지 모르겠는데 하나투어가 바뀌었어요. 로고 뭐 이런 아시아이 뭐 이런 것만 바뀐 게 아니라 총 한 4개인가 5개 단계로 하나투어 상품이 현재 구성이 됐고 앞으로 더 그렇게 갈 겁니다. 가장 위에 제우스죠. 그 다음에 밑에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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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있어. 그래서 가장 밑에는 전체 상품군의 한 10% 정도 차지하는데, 그 전체 상품은 예전에 뭐 그 이제 뭐 이렇게 좀 상품가 자체는 좀 저렴한데 현지에 가서 옵션 해야 될 것들이 좀 있는 한 10% 정도 되고, 그 위에는 이제 위로 갈수록 좀 더 가격은 올라가면서 그러니까 고객의 선택의 폭이 점점 좀 넓어지, 다양한 체계로 이렇게 4개인가 5개 체계일 거예요 아마. 그런 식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 제품이 굉장히 괜찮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있어요. 에어텔 상품인데 푸켓 자유여행 5일 6일 더 네이처 팝 통비치 근처에 위치한 더 네이처 리조트에서 투숙도 하고, 그리고 뷰포인트, 올드타운 센트럴 페스티벌 쇼핑몰 운영, 업계 최초의 시티 투어도, 투어 버스도 무료 이용할 수 있대요. 요거는 한 120만 원 정도. 예. 이렇게 해서 좋고, 다 그다음에 이제 동계 시즌에는 동남아 골프 전세기 상품도 굉장히 아마 좀 히트를 칠 겁니다. 네.
자, 이어서 제주항공이 부산 사이판 노선 재운항 시작합니다. 지난해 3월입니다. 정기편 운항 마지막으로 부산발 국제선 운항 중단한 이후 1년 9개월 만이고, 부산 사이판 노선의 운항 스케줄은 주 1회 수요일 일정입니다. 예, 오전 8시 출발하고요. 그래서 제주항공도 부산 출발 이렇게 또 다시 시작하니까 반갑고, 또 계속 막 지금 막 여행 부활된 관련 소식들이 계속 줄이어요. 오늘 사실 좀 들어온 자료들이 많은데 저희가 조금 걸렀어요. 예. 한국관광공사는 또 싱가포르 관광청과 업무 MOU 체결했습니다. 15일부터 트래블로 시작했고, 양기관은 영상회의로 진행을 했습니다. 협약식에서 상호 관광교류 적극 추진, 마케팅 홍보, 관광부와 민간 부분 협력 지원, 관광벤처기업 지원, 혁신기술 교류 및 지원 등 펼쳐가기로 했습니다. 요 내용은 조금 형식적이다. 싱가포르가 관광벤처기업 지원을 누가 어떤 우리에서 우리가 하냐 그쪽에서 하냐는 잘 모르겠지만, 싱가포르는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여행객 수, 머릿수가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는 국가는 아닙니다. 예, 여행객 수. 부가가치가 중요하지. 그죠? 예. 또한 트래블 버블로 양국 간 관광교류 활성화를 위한 기반이 마련됨에 따라 국제관광 목적지로서의 이미지와 위드 코로나 체제에서의 국제관광 준비사항을 홍보하고자 상대국의 여행업계와 언론인 초청 팸투어도 추진하는데요. 이에 따라서 공사는 싱가포르 여행업계와 미디어 등 26명 초청해서 5박 6일간 일정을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예, 반갑고 웰컴입니다. 어서 오시고 싱가포르 분들 많이 또 보내주세요. 그래야 우리 쪽 업계 계신 분들도 조금 이제 돈 좀 벌어야죠. 그동안. 그죠? 저도 저지만 그들도 그들이고 저도 저고 저도 저지만 그들도 그들이고 그렇습니다. 예. 다 우리 서로가 불쌍히 안타깝게 여겨주자고요. 그래서 서로 돕고, 예, 그러자고요. 눈물 난다. <laughs> 인천국제공항에 국내 우수 중소기업의 국내외 판로 확대 지원하기 위한 중소기업 제품 전용 면세점이 오픈했습니다. 이번에 오픈한 전용 면세점은 이렇게 무슨 브랜드가 있어요. 이게 맞나? 아무튼 브랜드명이 있어요. 되고 중소기업 유통센터에서 운영을 담당합니다. 인천공항 내 총 3개 매장 운영되고요. 1여객 터미널에도 있고 2여객 터미널에도 있습니다. 영업시간은 아침 7시 반부터 저녁 9시 30분. 그래서 화장품 및 기념품, 전통식품, 주류, 전자 및 가전제품 등 국내 우수 중소기업이 생산한 각종 제품을 전시하고 판매합니다. 네.
자, 아무튼 뭐 럭셔리 상품도 있어야 되고 이런 중소기업 상품도 있어야 되고, 그죠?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이 얘기는 면세점 다시 연다는 거는 이제 정말로 정말로 뭔가 좀 된다, 돼가고 있다, 돼야만 한다 이러는 거죠. 계속 저도 저한테 계속 계속 저도 그냥 얘기하는 겁니다. 자, 다음 소식. 2021년 내나라 여행박람회가 11월 18일부터 21일까지 양재동이죠. 서울 AT센터에서 열립니다. 이번 박람회에서는 국내 관광의 회복과 도약을 위한 여행 백신. 요 여행 백신이 뭐냐면 백신, 100은 100, 100, 그 다음에 C는 영화에서 첫 번째 씬, 두 번째 씬 그렇게 할 때 씬, SCENE, 백신. 요렇게 좀 말장난을 했네요. <laughs> 이렇게 주제입니다. 여행 백신. 그래서 지자체와 관광공사 등이 운영하는 전시관 200개 체험 프로그램 통해서 코로나19 변화된 국내 여행 컨텐츠를 비롯한 전국 각지의 다양하고 유익한 여행 정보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예. 근데 주의할 게 있어요. 코로나 요거 때문에 안전 때문에 적정 관람 인원 유지를 위한 사전 예약제 실시합니다. 그리고 부스 내 상주 인력은 백신 접종 완료자로 배치가 되고요. 관람 인원 실시간 확인 및 전자 시스템 도입되고 박람회 모든 시설 주기적 소독하는 등 철저하게 방역 지침 준수한다고 합니다. 11월 18일 오전 11시에 개막식 열립니다. 공식 홈페이지 따로 있으니까 자세한 내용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대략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너무 뉴스처럼 막 팍팍팍 진행했죠. 네, 그죠? 네. 왜냐하면 오늘 제가 오늘 첫 소식 그 총회 그거 취재 갔다 오느라고 전반적으로 지금 막 밀렸어요. 그래서 빨리 찍고 빨리 편집해서 빨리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laughs> 자, 그렇고 아무튼 오늘 이번 주도 뭐 시작이 됐으니까 열심히 또 뛰어볼게요. 여러 가지 또 행사들 말씀드린 대로 이번 달에도 잡혀 있습니다. 최대한 바쁘게 움직이고 빠르게 움직이겠습니다. 화이팅 외치면서 마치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여행업계 여러분들 다시 반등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힘 모아서 지혜 모아서 격려하면서 용기, 예? 저기 좀 내주면서, 예? 그렇게 해서 서로 다 축복받는 비즈니스가 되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여행업계 모든 분들 화이팅!